되지만 길게 보면 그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 학원에서 물론 이제 규모가 큰 학원이고 뭐 선생님들 인원이 많고 하면은 당연히 그냥 전체적으로 복합적으로 운영을 해야 되겠지만, 작은 학원이라면 뭔가 그 STP 전략에서 segmentation, 고객을 세분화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같은 4학년이라도 4학년 아무나 받는 게 아니고 4학년 중에서 뭐 수학에 문제가 있는 학생, 수학을 어려워하는 학생들, 4학년 학생 남자 아이들 중에서 뭐 정서적으로 좀 불안한 아이들, 아니면 집중을 못하는 아이들, 이렇게 해서 좀 세분화시켜서 한번 고객을 이렇게 선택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리고 어떤 과목, 어떤 과정을 가르칠 것이냐. 그냥 시험 대비해서 중간고사 대비, 기말고사 대비가 아니고 어떤 개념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아이들에게 필요한 그 수학을 잘하기 위해서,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 어떤 개념부터 시작해서 우리 학원만의 과정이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얼마에 가르칠 것이냐. 학년별, 실력별, 과정별 온라인으로 가르칠 것인가, 아니면 오프라인으로 교실에다 모아놓고 할 것인가. 그 다음에 우리 학원을 어떻게 알릴 것인가. 항상 원장님 머릿속에서는 이게 떠나지 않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그냥 이렇게 좀 명문화 시켜가지고 필요할 때 그때그때 뽑아 쓰실 수 있도록 한번 체계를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학원의 어떤 그 대상, 우리 학원의 상품, 우리 학원의 컨셉, 우리 학원의 강점, 우리 학원의 부족한 점 한번 비교 분석해서 매일매일 체크해 보시고 이를 보완해 가고 강점들을 더 살려서 운영을 해 보시면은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